안녕하세요, 사신입니다. 오늘도 트라빈칼 200바퀴를 돌 건데요. 그 전에 200바퀴를 돌고 그 영상을 올렸는데 또 200바퀴를 돌았는데 그 영상은 못 올렸어요. 지금 200바퀴를 돌아서 경험치가 여기까지 총 400바퀴 돈 거죠. 그리고 오늘 또 200바퀴를 돌 예정입니다. 그리고 댓글을 이제 시청자분이 달아주셨는데 빈결을 어떻게 해결하냐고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슬가에다가 참눈을 박아야 되는데 제가 아직까지 참눈을 못 먹어서 참눈을 먹는 대로 토파즈 빼고 바로 받고 사냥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득템 unique jewel 락가길 바랄게요. 확각이네요. 54. 수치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워부츠가 나왔네요. 이거는 뭐 항상 나오는 것 같아요. 안 쓰기 때문에 이것도 버리겠습니다. 기드참이 나왔습니다. 금화가 80에서 160이고 상점 물가가 10에서 15, 그리고 매찬이 20에서 40까지 나오는데 매찬 으뜸 나왔네요. 요거는 쓸 수 있는 템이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벨트가 나왔네요. 오늘도 세트가 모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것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니크 목걸이가 나왔습니다. 마라? 네, 노코잔. 두 번째 기드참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수치가 좀 떨어지네요. 버리겠습니다. 뒷개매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아쉽네요. 으뜸이 나올 뻔했는데 적중 생명이 8까지 나오는데 7 나왔고요. 그리고 마법 피해가 15까지 나오는데 이것도 3 빠졌네요. 이거는 조금 아쉬운데 나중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베르룬! 89판 만에 나온 베르룬 잘 쓰겠습니다. 고무장갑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방어만 87이 으뜸이고요. 변동 옵션은 없는데 일단 으뜸이 아니기 때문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숙련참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안 쓰는 참이라 혹시나 새로 키우게 되면은 내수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비나 활이 나왔습니다. 옵션은 고정이고요. 이것도 잘 나오는 거라 쓰시는 분들은 쓰시겠지만 팔리진 않기 때문에 저는 버리겠습니다. 유니크링이 나왔습니다. 조던링을 먹은 지 좀 됐는데 조던링이었으면 좋겠네요. 조던! 네, 마날드. 두 번째 unique jewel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락각 나올까요? 확각 53이네요. 이거는 필요하신 분 드릴 건데 아마 그냥 내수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금박 허리띠가 나왔습니다. 방어가 40에서 60까지 변동이고요. 그리고 금화가 50에서 80까지 변동인데 그래도 나름 상급까지 나왔네요. 근데 제가 쓰는 거는 지금 80에서 30 금화 으뜸으로 쓰고 있어서 이거는 필요하신 분한테 드릴 건데, 이거는 업그레이드 하면은 지금은 8칸인데 업그레이드 하면은 12칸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 쓰는 겁니다. 요거는 일단 챙겨둘게요. 탈두가 나왔습니다. 방어 으뜸이 떴네요. 131. 이거는 잘 가지고 있겠습니다. 아마존이 많이 쓰는 뱀팡 벨트가 나왔습니다. 생명력이 5에서 7까지 변동 옵션인데 이거는 7 으뜸이 떴네요. 이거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마라 또 나왔네요. 팔도. 이번에는 좀 하급으로 나왔네요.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온 또 유니크 반지. 제발 조던님 이기를. 외성이네요. 요거는 너무 많고 마법 피해가 1 빠졌죠? 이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에 이어서 이번엔 벨트가 나왔네요. 이거는 지금 최하급이 나왔네요. 15%가 으뜸인데 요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대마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에테로 나와 있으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에테는 아니네요. 방어가 180에서 220까지 변동 옵션인데 에테로 나와서 으뜸이면은 이거는 방어 up해서 PK용 PK하는 팔라들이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나오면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몇 번째인지는 모르겠지만 유니크 반지가 또 나왔네요. 제발! 아이씨. 마지막에 하나 더 주네요. 이스트룬. 잘 쓰겠습니다. 맥월에 삥참이 나왔습니다. 이게 10맥 76월에 40빙까지 나오는데 맥댐 4 빠지고 월에 30일 빠지고 그리고 금화가 3 빠졌네요. 이거는 조금 많이 낮게 나와서 그냥 내수로 새로 키우는 캐릭한테 주겠습니다. 또 나왔습니다. 유니크 반지. 너무 잘 나오네요. 이번에야말로 조던님 뽑아보겠습니다. 조던! 아, 나게. 이렇게 해서 200판을 다 돌아봤고요. 일단 유니크 반지랑 유니크 목걸이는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건질만한 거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트라빈칼이 아이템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현재 600판 돌았고 경험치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 정도 올라갔습니다. 거의 한 2000판 돌면은 레벨업인데 그때까지 한번 계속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